무문관 거울 속 내가 먼저 웃는다. 제십칠 칙 국사삼환. 거울 속 사람이 빙그레 웃는다. 혜충 국사가 시자를 세 번 불렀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시자는 세 번 모두 또렷하게 대답했습니다. 그러자 국사가 말합니다. 내가 너를 저버린 줄 알았더니 도리어 내가 나를 저버리고 있었구나. 이 말 속에는 꾸짖음도 시험도 없습니다. 이미 드러난 자리에 더 보탤 것도 더 줄 것도 없다는 확인일 뿐입니다. 스승은 일부러 소의 머리를 눌러 풀을 먹이려 했지만 시자는 이미 배가 부른 사람입니다. 진수성찬조차 필요 없는 자리입니다. 구하려는 마음이 사라진 곳, 얻었다는 생각조차 일어나지 않는 자리, 거기서는 스승과 제자가 따로 없습니다. 거울 앞에 선 사람이 자기 자신을 알아보고 빙그레 웃는 순간처럼 둘은 이미 하나로 마주하고 있었습니다. 얻으려는 마음이 일어나는 순간 돈은 멀어지지만 아무것도 구하지 않을 때 돈은 늘 지금 이 자리에 있습니다. 맺음 발원문. 이 마음이 본래 원만함을 알아 밖으로 구하는 헛걸음 멈추게 하시고 스승의 은혜를 잊지 않는 겸허한 수행자로 살게 하소서. 마하반야바라밀. 구독과 좋아요는 전법활동에 동참하는 일입니다.